얘가 나랑 헤어지기만 하면 바로 어플에서 야스 마렵다 야스할 사람 하면서 바로 구하도록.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대화하다 보니까 너 때문에 성격만 더러워지고 앞으로 연애 안 한다고, 난 야스할 여자가 필요한 거라고, 너랑은 죽어도 연애 안 한다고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하며. 열여섯 살 남자랑 차이 나고 처음부터 날 가볍게 대했고 연애하고선 잘해주는 듯 했지만 나도 성격 안 좋아서 날 어디까지 받아주는지 테스트하고 카톡으로 욕 보내고 그랬어요. 근데 받아준다고 해놓고 다음날 되면 못하겠다고 헤어지자고 해요. 항상 감정 소모하기 싫다고 널 만족시켜줄 남자 만나라고 그랬어요. 그때마다 전 붙잡고 다시 욕하면서 헤어지고 반복했어요. 나한테 별로 마음 없으니까 안 받아주고 그런 거겠죠? 전 여친들한테는 항상 차여서 상처가 많은데 저보고는 언제 내가 이렇게 예쁜 애를 차보겠냐 이러는데 저는 아쉬움 없어요. 저랑 만나면 놀러 간 적은 한 번뿐이고 자고 온 적도 한 번도 없어요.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그냥 돈이 아까운 거죠. 지금까지 제 성격이 다 이렇게 만든 거래요. 알아서 다 할 텐데 너가 괜히 욕하고 화내서 뭘 해주기가 싫대요. 기준에선 두서가 없어 보이는 글이긴 한데 한 이십 대 초반이 아닐까 거의 그냥 확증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사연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지럽다. 제가 유튜브 처음 개국했을 때 아직 방향이 그때 많이 달랐어요. 제가 실제로 키 작고 또 찐따기도 하고 그게 또 과거엔 더 심할 때가 있었으니까 그때 경험을 먼저 풀면서 이제 모쏠이나 찐따 남자분들에게 뭐 나는 이렇게 극복해갔다 하는 컨셉으로 구독자를 칠천까지 찍었거든요. 당연히 그때 수요층은 그런 분들이 많았고 물론 대부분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 보려고 노력하는 시청자분들이 훨씬 많았지만 그때 당시 남자분들이 일부가 이 여자한테 고백했는데 차였는데 열 번 이상 더 하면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질문 받는 느낌이야. 사실 이건 고민 상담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굳이 제가 지적하지 않아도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문제가 어디 있는지 다 알 정도로 쉬운 거야. 잠깐만 뜯어보면 뭐 남자가 열여섯 살 차이 나고 어플에서 만났고 이걸 따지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구멍이 많아 보여요. 저 역시 배운 거 없고 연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감히 좀 잔소리? 지적 좀 하겠습니다. 시청에 불편함 느낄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바랍니다. 헤어지기만 하면 야스 마렵다 몇 번씩 같은 일로 남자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잖아요. 이 남자를 욕할 것도 없어. 그냥 남자는 이상한 사람인데 누가 봐도 뻔해. 왜 여자는 그 뒤에 이 남자가 뭘 하든 신경 쓰고 욕을 해? 왜 붙잡으려고 하는 건데? 나한테 전 여친이 너보다 나았다 뭐 이딴 말이나 하는 남자한테 왜 옆동님이 이 남자 돈 쓰기 아까워하고 제가 문제라서 이렇게 행동을 한다는데요, 저한테 마음 없는 거겠죠, 이런 질문을 나한테 근본적으로 하는 게 문제가 있는 거야. 굳이 짧게 말하면 나한테 잣같이 구는 이 남자 저한테 마음 없는 거겠죠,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당연히 이 남자는 사연자분을 가볍게 보고 개 병신 취급하고 있는 게 맞아요. 특이점이 남자가 이렇게 예쁜 애를 차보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셨는데 제 추측컨대 나 이쁘긴 한데 다른 데서는 꽤 가치 있는 여자인데 이 남자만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도 좀 들리거든요. 그럼 그렇게 만약에 본인이 가치가 있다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아쉬운 게 없는데 왜 묻는 거냐 이 말이야. 이건 사연자분이 진짜 예쁘냐 안 예쁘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내가 누군가에게 나쁘게 건드려지는 게 자존심 상한 거야. 감정이 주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그런 인간에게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하고 그걸 또 굳이 나한테 왜 못 같이 하는 남자인 게 자명한데 묻는 건가? 제 짧은 식견으로는 이 남자에게 미련이 있는 게 아니라 나라는 여자가 뭔가 가치 증명이 안 되니까 스스로한테 떳떳하지 못한 거 아닐까요? 굳이 말하면 자존감 문제죠. 이 사연자분에게 굳이 해드릴 조언은 어플에서 남자 찾고 그럴 때가 아닐 거예요. 본인 인생을 다듬어야 합니다. 남자 없이 혼자 힘으로. 그것부터 안 다지고 계속 남자만 찾고 다니면 계속 나한테 작같이 구는 남자만 꼬이고 계속 그 남자들 욕하고 남자 탓하면서 인생 위험해져. 연애고 나발이고. 사실 여기서 이 사연자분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왜 굳이 이런 영상 들고 제가 다루는 거냐면 사실 다수의 여자분들이 꽤 겪고 있는 일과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서 가져온 겁니다. 대방 여자분들이 고민할 만한 남자 문제가 이 정도 수위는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남자 만났을 때 너무 꽤 괜찮은 것 같다? 호들갑 오지게 떨다가 남자한테 초장에 바로 까이고 나서 시무룩하고 나는 가치 없는 건가? 나 앞으로 연애 못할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지금 자기 여자 본인 나이가 삼십 대 결혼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면서 좀 생긴 연하가 누나 사귀어요, 결혼할 수 있어요, 이딴 말을 믿고 아무 근거 없이 내뱉는 말에 혹해서 남자 마음이 그래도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남자 내가 소통해보려고 하고 대화해보려고 하는데 남자가 그걸 거부한다. 날 안 사랑하는 것 같다. 뻔히 느끼는데 근데 잡고 싶다. 이 정도 남자가 평소에 없기 때문에. 이것들이 수위가 일반인 감성으로 순화되었다 뿐이지 사실 이 사연과 좀 비슷한 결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할 말은 그냥 뭐 다 개소리고 그냥 뭐 대충 들어주세요. 어디까지나 제가 삼십오 년 살면서 내리고 있는 결론들이니까. 남녀가 왜 사랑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거창한 이유 없이 생물학적인 번식욕이라 생각해요. 그게 곧 성적 끌림을 유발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파민과 설렘을 느끼게 하는 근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남녀관계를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 한편적으로만 봐도 그 사람의 성격, 됨됨이, 나한테 맞는가 같이 굳이 말하면 연애의 또 다른 지식의 형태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내적 가치를 무시하지 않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경험에 따라 기준이 다르지만 겉에 드러난 것 외에 내적 기준이 중요하다라는 것에는 웬만하면 다들 동의할 겁니다. 저는 어느 순간 궁금하더라고요. 왜 내적 가치가 중요해야만 하는가? 다수가 왜 동의할 수밖에 없을까? 그냥 그게 구색에 좋으니까? 아름다워 보이니까? 이런 이유는 절대 아닐 거란 얘기야. 뭔가 실리적인 이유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남녀관계가 당연히 성적 끌림 때문에 시작은 하지만 그것만 있으면 누군가는 분명 무책임하게 그 관계를 굴고 누군가는 상처 입고 대혼란만 낳을 거야. 지성이 있는 인간으로서 그게 달가울 리가 없거든요. 우리는 사회라는 큰 틀 안에서 살고 있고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그래도 혼자보단 둘, 더 고차원적으로 들어가면 가족이라는 안식처를 만드는 게 인간의 어떤 안정 욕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성욕을 스타트로 이 안정된 인프라를 만드는 게 물리적으로 심리적으로 우리 인간이 행복에 가까워지는 하나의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그 스타트가 남녀가 연애로 시작하면서 쌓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한 지붕 아래서 남녀가 둘이서 산다고 가정하면 진짜 성적 끌림만 중요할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어. 이건 제가 세 달 동거하면서도 느낀 건데 서로의 생활 패턴, 감정이 상했을 때, 얼굴 봐야 하는 상황 때 어떤 대화와 태도로 이성을 대해야 하는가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가능한 남자를 만나기 위해 그게 연애라는 형태로 예행 연습을 하는 게 아닐까요? 그럼 성적인 끌림, 예쁨 이것은 스타트야. 결국 남녀는 지붕 아래에 있게 될 거고 그게 가능한 남자를 만나야 하는 기준이 필요한데, 그래서 남자의 성격, 됨됨이, 나랑 맞는가 등을 당연히 따져야 하기 때문에 내적 가치가 정말 실질적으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막연히 다들 내적 가치가 중요하다, 속을 봐야 된다 이런 이유가 아니라 우리는 결국 그 남자의 외면이든 내면이든 봐야 하는 이유, 식견을 넓혀야 하는 그 이유가 한 지붕 아래에서 살 수 있는 남자를 때가 되었을 때 식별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기 때문 아닐까요? 그런데 이상한 남자에게 매여서 계속 미련 가지고 누가 봐도 나한테 개같이 구는데 포기 못하고 이러면 결국 우리 본능에 새겨진 안정된 구성원이 돼가는 걸 포기하는 거야. 이게 불행의 시작이야. 내적 가치가 좋은 남자를 착한 남자, 안 좋은 남자를 나쁜 남자라고 표현을 합시다. 한 지붕에서 살 수 없는 남자가 나쁜 남자겠죠? 예를 들어 배려가 없고 지멋대로 하고 아무튼 여자가 이 남자 옆에 있으면 내가 불행한. 근데 이런 남자들에게 못 태어나오는 여자분들이 많아요. 경중의 차이가 있겠지만 삼자가 보기엔 왜 예정된 미래인데 어차피 결혼까지 못 갈 사이인데 일부 여자분들이 아쉬운 판단으로 계속 이상한 남자한테 매여있는 선택을 하는 걸까? 고민을 좀 해봤거든요. 둘이라는 남녀관계에서 좋은 여자가 될 능력이 없는 분들이 이런 케이스가 많은 것 같아요. 한 지붕 아래서 남녀가 오래 살려면 제 생각입니다만 당연히 서로 이성적으로 끌려야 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서로의 배려와 세심함 등이 있어야 되거든. 그 사람의 기분을 헤아릴 줄 알고 헤아리는 게 안 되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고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커플 행동이 필요한데 그걸 할 능력이 없는 거야. 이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자존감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평소에 나 자신에 대해 떳떳하지 않아? 외모든 내적이든 이런 나라도 좋아해주는 남자가 우연히 나타나면 이런 나를 좋아해주는 남자는 그래도 얘밖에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내 자신한테 떳떳하지 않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남자가 개같이 굴어. 여기 사연처럼 기분 안 좋으니까 상처받으니까 막말하면서도 못 놓는 거야. 내가 한 지붕에서 남자를 행복하게 해줄 이런 세심한 행동들을 할 능력이 없다는 걸 스스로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이런 나라도 한 지붕에 이 남자가 데리고 살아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 심리, 묻어가려고 하는 거. 그러고 참다 참다 버티고 남자한테 온갖 상처 다 받으면서 견디는 게 난 이 관계를 위해 노력했다고 생각할 거거든. 왜냐면 괴로웠으니까. 그러다가 남자가 버리잖아? 남자 욕을 오지게 하는 거야. 난 이렇게 너 때문에 고통스러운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물론 남자가 잘못했죠. 근데 거기서 또 어디 나 소중히 해줄 남자 없을까? 이런 기준을 고수한단 말이야. 그 뒤에도. 그리고 또 이상한 놈 만나고 갑자기 이 남자가 또 돌아오잖아? 얘가 만만하니까 성욕 잠시 해결하려고 온 건데 나한테 개같이 굴고 욕한 거 언제 했는 거 마냥 그래도 날 사랑하는 건 얘밖에 없어. 이런 병크를 터뜨리는 거야, 여자가. 혹시 이런 경험을 지금 하고 계신다면 제발 능력을 갖추세요. 한 남자와, 정확히는 좋은 남자와 지붕 아래서 살았을 때 서로 노력하면서 세심하게 현명하게 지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자존감이야. 내가 얼마나 이쁘고 그런 게 아니야. 그 자존감은 내가 내 인생을 돌아봤을 때 너 어떤 여자야? 했을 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정도여야 돼. 좀 덜 예뻐도 돼요. 돈 좀 못 벌어도 돼. 그런데 적어도 예뻐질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하고 내 밥벌이 내가 하고 남자한테 짐을 질 정도로 아니게 무조건 이런 방향으로 노력한다에 떳떳해야 돼. 나한테 떳떳해야 내가 소중해져. 왜냐면 남들보다 좀 부족해도 내 시간과 정성을 투자한 내 거기 때문에 내 몸뚱아리, 내 커리어 안 소중할 리가 없어요. 이렇게 해도 걔 같은 남자 꼬일 수 있거든? 꼬이면 내가 이렇게까지 나한테 공들였는데 이런 파리 새끼? 꺼져. 바로바로 돼야 돼 이게. 뭔 미련을 가져. 내가 실제로 비틀면서 근거 있는 자존감이 있어야 좋은 남자가 왔을 때 내가 내 인생을 소중히 다뤘듯이 이 남자도 자기 인생이 그만큼 소중한 게 피부로 느껴질 거야. 내가 진짜 배려할 수 있는 텐션이 나와. 좋은 남자를 만났을 때. 남자한테 받는 스트레스를 참아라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이 남자가 뭔가 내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을 때 그 남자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이해가 되면 서로 해결 방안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 해결 방안이 안 나오면 과감하게 쳐내는 선택도 해야 되고, 왜냐면 난 내 인생을 내 힘으로 비틀어서 여기까지 만든 내 자존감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게 성립하려면 나부터 소중히 하세요. 난 소중해, 난 특별한 존재야, 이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채찍질하면서 매력과 힘을 길러라는 거야. 남자 앞에서 당당할 수 있게. 남자가 여러분을 봤을 때 내 인생에 같이 어울려서 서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여자다 라고 인식이 돼야 돼요. 내가 책임진다 이게 아니라니까. 남자도요, 어릴 때야 도파민 때문에 야스야스 거리면서 그냥 책임감 없는 말 막 무지 많이 뱉을 때가 있는데, 근데 결국 이런 남자들도 나중에 정상적인 연애를 하고 성장을 하면요, 그 종착지도 안정된 구성원과 한 지붕 아래서 갈 수 있는 여자와 마무리되는 게 행복한 방향이에요. 멀리 보면 우리 남자 여자가 생각하는 행복은 다 이걸로 공통돼. 물론 간혹 뭐 비혼할 거다, 나는 뭐 야스킹 카사노바로 살 거다, 뭐 이런 특수한 사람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거든요. 이 행복의 종착에 가려면 여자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소양은 너무나 명확해요. 가는 길의 그 상황과 과정이 다른 거지. 그래서 인생에 정답이 없다는 것 같고, 결론은 내 힘으로 새끈빠끈해져서 나쁜 남자한테 그만 휘둘리고 내가 좀 주체적으로 좋은 남자를 식별해가는 그런 여성분이 되려고 step by step으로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시는 게 어떤가. 여기 사연자분도 다시 한번 자기가 쓴 글을 보고 이 쓰레기 같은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볼까 사람들이, 이런 관점이 아니라 이 글을 보는 사람들이 나라는 여자의 모습은 어떨 것 같냐를 상상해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감정 상하시겠지만 하나씩 고쳐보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나는 잘못 없다, 나는 괜찮은 여자다, 이 남자가 이상한 거다, 이렇게 동조해 주길 바라지 말고 이런 시선을 원하기보단 나를 좀 사랑하고 실질적으로 행동으로 스스로에게 작은 것부터 증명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넌 오늘 하루 떳떳하게 괜찮은 여자의 삶을 살았니? 질문에 끄덕거릴 수 있게 될 정도로 자신의 자존감을 한번 체크해 보실래요? 다들?